행복한 상속증여 센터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속세가 어떻게 부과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상속세는 고인이 남긴 재산을 상속받은 사람에게 부과되는 세금입니다. 따라서 상속세는 고인의 재산 가치에 따라 부과되며 상속받는 사람의 관계나 상속액에 따라 세금이 달라집니다. 한국에서 상속세에 관한 주요 사항은 다음과 같다. 1. 상속세의 과세 대상. 상속세는 고인이 사망하면서 남긴 재산에 대해 부과됩니다. 이는 현금, 부동산, 자동차, 주식 등 모든 자산을 포함합니다. 2. 상속세 과세표준. 상속세 과세표준은 고인이 남긴 재산의 가치를 계산한 뒤 부채를 차감한 후에 순재산 가액입니다. 상속세 과세표준을 산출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속재산의 평가. 상속받은 자산의 가치를 평가합니다. 부동산의 경우 시가를 기준으로 평가하며 주식 등은 그 당시의 시세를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부채 차감. 고인이 남긴 부채의 대출, 채무는 상속재산에서 차감됩니다. 3. 상속세 면제액 및 공제. 상속세는 일정액 이하의 재산에 대해서는 면세되거나 공제가 적용됩니다. 기본 공제. 상속인은 5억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에게는 추가 공제 혜택이 있을 수 있음. 배우자 공제. 배우자는 상속세 공제액이 더 크며 배우자가 상속한 재산의 경우에는 공제 한도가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4. 상속세율. 상속세율은 재산의 규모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 상속세율은 일반적으로 10%에서 50%까지 있으며 재산의 규모가 커질수록 높은 세율이 적용됩니다. 세율 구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1억 원 이하 10%, 1억 원 초과 5억 원 이하 20%, 5억 원 초과 10억 원 이하 30%, 10억 원 초과 30억 원 이하 40%, 30억 원 초과 50%. 5. 상속세 신고 및 납부기한. 상속세는 고인이 사망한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신고하고 납부해야 합니다. 신고를 하지 않거나 기한 내에 납부하지 않으면 가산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6. 상속세 분할 납부. 상속세가 큰 금액일 경우 세금을 한 번에 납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일정 조건 하에 세금을 분할해서 납부할 수 있습니다. 7. 기타 공제. 인적공제. 상속인이 장애인, 미성년자 등 특수한 사정이 있을 경우 추가적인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유류세 공제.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유류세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속세 관련 법령은 복잡할 수 있으며 세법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상속세 신고나 세액 계산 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행복한 상속증여 센터장이었습니다. 자산에 따른 상속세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신 분을 위한 3분 진단 댓글에 고정해 놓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상속증여 센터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